여러분, 이것 보세요. 남해 시금치. 오, 너무 많네, 너무 많아. 많은 줄 알았는데 진짜 많네요. 구독자님이 남해에 계시는데 어제 그 대구에 오실 일이 있으면서 갖다 주셨어요. 갖다 주셨는데 해통을 자란 먹고 자란, 야, 대단하네 이거. 일단 봉투에 좀 넣어야겠어. 넣어야겠는데 엄마도 좀 드리고, 이거는 뿌리째 드시라고, 먹으라고 신신당부하셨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이 남해 시금치는 맛이 다르다고 하네요. 다르다고 하는데 아 진짜 많이 주셨. 적당히 주셔야 되는데 한 자루를 가져오셨어요. 한 자루. 네. 한 자루를 가져오셔가지고 이거 일단 엄마 드리고, 자, 씻어서 냉장고에 넣을 거면 제가 김치 냉장고가 없거든요. 김치 냉장고 있으면 좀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 아휴, 오늘 밭을 매시고 박 세 고랑 메고 오셨다 하더라고요. 아, 진짜 싱싱해.
두고, 두고, 두고. 이게 씻어버리면, 물에 씻어버리면 오래 못 가요. 물에 물을 묻히면. 시금치 밥도 해먹고. <laughs> 제가 뭉치고 한 봉지 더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건 뿌리째 먹어야 돼. 뿌리. 시금치가 펄펄 나네. 좀 숨 죽으면 하기야 조금 줄어들죠, 그죠? 숨 죽으면. 숨 죽으면 줄어드니까. 두 오라버님이 오셨어요. 두 오라버님. 제가 선생님 이렇게 부르니까 선생님이라고 하지 마라 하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하지 말고 오빠라고 불러라고. <laughs> 오빠라고 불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이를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웃으니까 팥죽 얘기가 나왔어요. 팥죽 얘기. 그래서 제가 새알을 몇 개 드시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이건 뿌리째로 먹어야 돼요, 여러분. 뿌리 영양이 더 많으니까. 이게 이제 바다 해풍을 바닷바람을 쐬고 했는 시금치는 달라. 그래서 그 얘기가 나왔어요.
나이 얘기, 그 새알 얘기가. 우리가 원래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씨, 나 새알 40개 먹어야 된다. 뭐 나는 50개 먹어야 된다. 나 뭐 60개 먹어야 된다. 자신의 나이만큼 먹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었죠. 아, 그래요. 곧 동지네요. 연배가 있으시니까 팥죽을 챙기시는구나 이러면서 새알을 몇 개 드셔야 되죠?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나이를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정보를 딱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내 먹고 싶은 대로 먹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센스쟁이. 아유 진짜. 두 분 잘 가셨나요? 아유, 오늘 오전에 또 이제 일찍 들어가셔야 된다던데. 아, 차가 어제 너무 밀려가지고 너무 힘들게 오셨더라고. 자, 뿌리째 요렇게. 제가 맛있게 먹고 건강해질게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젊은 두 오라버니. <laughs>
안녕하세요.
예, 고기 두시면 돼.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뿌리째. 뿌리째 먹으면 되죠. 시금치. 뽀빠이 살려줘요. 뽀빠이 시금치. 자, 이거는 그냥 끝을 자르면 안 되고 이 뿌리가 들큰하다고 하죠. 들큰. 얼큰들큰. 아유 진짜. 밭새고랑 매시고 이렇게 또 갖다 주시고 대구에 오실 일이 있어서 오시면서 갖다 주시고 가셨는데, 아 진짜 이거 감사의 선물을 저보고 그 탈모 샴푸, 아 염색 샴푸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 커피로 만드는 염색 샴푸 제가 재료를 준비해 가지고 만들어서 붙여 드릴게요. 이렇게 흙 있는 부분 이렇게 칼로 긁으면 돼요. 이렇게 칼로.
자, 여러분, 이거 만약에 이걸 냉동실에 삶아서 보관한다. 보관할 때는 김치냉장고 있으신 분들은 김치냉장고에 좀 넣어두시면 되는데, 저는 김치냉장고 고장나서 내버려 버렸어요. 내버려 버리고 뭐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을 것도 별로 없고 엎어지면 코 닿는데 시장인데 뭐 간식 먹는 애들이 있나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김치냉장고를 고치려니까 돈이 너무 많이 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려버렸어요. 버려버렸는데, 그럼 어떻게 하냐 하면은 냉동을 시키면 되겠죠. 냉동을 시킬 때는 데쳐가지고 그거 하셔야 돼요. 그 비닐에 물을 좀 담아가지고 물을 좀 넣고 그렇게 물 넣고 그렇게 냉동시키셔야 돼요. 물을 살짝 넣어가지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처음 했는 거하고는 좀 틀리겠죠. 그죠? 금방 삶았는 거하고는 틀리는데, 그런 거는 꼭 짜가지고 그 뭐죠? 시금치 국을 끓여도 되고 시금치 밥을 곤드레 나물처럼 있죠. 그렇게 하는 거 저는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파리도 다 이렇게 싱싱한 거 다 주웠습니다. 어제 바로 캐신 거니까. 조금 더 할까? 뿌리를 이렇게 자르시면 이렇게 긁으면 돼요. 여기 있는 부분은 깨끗이 안 잘라질 수 있으니까. 뿌리를 뿌리째로 한다. 뿌리가 들큰하다고 하죠. 들큰, 들큰, 들큰. 어떨 때 이제 이거 막 한 번씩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거든요. 전에 전라도에 신안에 계시는 귀농하신 군인 아저씨가 보내주신 저 양파 있죠. 양파도 아직까지 먹고 있는데, 양파가 저 입구에 있어요. 입구에 있어가지고 누가 양파 없다 그러면 몇 개씩 줘요. 저 혼자 다 욕심내는 게 아니고 몇 개씩 줘버려. 요새 연락이 없으시네. 한 번씩 댓글도 다시는데 아직 바쁘신가 봐요, 농부들. 아, 진짜 덥다. 오늘 집안일을 좀 많이 했더니 덥네.
자, 여러분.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그 뭐죠? 건강한 음식을 드셔야 되죠. 그죠? 먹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최대한 건강한 음식, 조금 번거롭더라도, 조금 힘이 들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청정해역에서 나오는 이런 시금치 제철, 지금 시금치가 제일 맛있을 때예요. 12월 중순까지 맛있을 때니까 최대한 영양을, 몸을 생각하신다면 시금치, 여러분 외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음식 아닌가요? 그죠? 뽀빠이 시금치를 많이 드시면은 건강해지십니다. 아셨죠? 많이 드세요. 자, 바이바이.